다음 요추 파트를 하겠습니다. 우리 다리가 아까보다는 조금 더 무릎이 고관절보다 무릎이 좀 내려와서 이 정도. 배꼽이랑 허리 부분을 허리 곡선을 만들어 주세요 하면 만들어 볼까요? 허리 곡선. 배꼽을 앞으로 가면서 허리 곡선 만들어 볼게요. 그렇죠. 반대로 해볼까요? 네, 요걸 계속 움직일 거고 천천히 더 크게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. 사실 요건 이제 요추 움직임도 나와야 되지만 요 골반 pelvic tilt가 나와야 되는데 pelvic tilt가 안 나오더라도 배꼽만 허리만 움직여도 상관없습니다. 이 기립근 요추 부위를 할 건데요. 어차피 흉추랑 겹친 부위에서 쭉 내려와서 꼬리뼈 위까지 좀 가야 돼. 천골 위까지. 기립근이 밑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근막으로 타고 내려가 보겠습니다. 그래서 옆에서 요 11번째, 12번째 흉요추 부위 요 정도라고 생각하면 그 위에 정도에서 충분히 겹칠 수 있게 지금은 주먹으로 5번 팔꿈치를 해볼게요. 또 자, 걸고 걸어서 자, 밀어내 주세요. 자, 요추 곡선을 만들었다가 요추 곡선 만들려고 그러면 배가 보통 앞으로 가죠. 만들었다가 자, 반대로. 그렇죠. 요때 지그시 쭉 훑을 거예요. 좋아요. 사실 움직임을 좀 더 물속에서 하는 것처럼 천천히 해주세요. 다시. 자, 밀어내 주세요. 좋아요. 좀 더 천천히 밀어내 주세요. 앞으로 갔다가 밀어내 주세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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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죠. 여기 촉지할 때 요때 이미 배가 앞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가고 훑기 시작하면 밀어내 주세요. 쭉 훑는 방향이 넓어지게 지그시 쭉 꼬리뼈까지 말아 넣으면서 밀어내 주세요. 쭉 고양이 등 하듯이 그렇게 다시 돌아가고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자, 앞으로 갔다가 밀어내 주세요. 더, 더 꼬리뼈 말아 넣으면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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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좋습니다. 팔꿈치 쓰는 거 해볼까요? 요 극돌기 위에다 얹을 거예요. 그래서 갔다가 밀어내 주세요. 이렇게 다시 밀어내 주세요.
다시 밀어내주세요. 다시 밀어내주세요. 조금만 더 움직임을 천천히 해볼까요? 앞으로 갈 때는 쑥 갔다가 뒤로 밀어낼 때 더 천천히 밀어내주세요. 쭉 끝까지 끝까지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. 잘했어요. 요렇게 요추 파트까지 했습니다. 네, 요렇게 기립근을 제가 이제 푸는 방법으로 릴리즈 하면서 이제 훑는 방법을 해봤습니다. 경추, 흉추, 요추 파트를 했고요. 다음 거는 이제 앉아서 롤핑해서 하는 그 시작할 때 마무리할 때 꼭 하는 걸 해보겠습니다. 그때까지 잘 따라와 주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